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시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독하는 중에 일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게 하셔서 이 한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마음대로 우리의 뜻과 마음이 충만케 되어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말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 그리하지 못할 때에는 그리할 수 없는 우리의 죄성을, 우리의 민낯을, 한계를 바로 직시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더욱 회개하고 더욱 의탁하는 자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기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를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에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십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행하실지, 그러한 우리들을 위해 어떠한 뜻을 갖고 계실지, 그 뜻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될지, 분별이 되어지시냐는 거예요. 만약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우리의 삶의 접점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하나의 이야기로, 교훈적인 이야기로 머물게 되어질 겁니다. 즉, 나의 삶은 별도로, 별개로 여겨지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나 그 신앙의 원리를 하나님 안에서 찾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과 같이 호흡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살게 될 거라는 거죠. 즉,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이야기로 이 말씀이 들려지게 될 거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과 그의 동역자들, 그리고 빌립보 지역에 있는 성도들, 이 관계가 잘 드러나고 있어요. 그 관계를 이루고 있는 사랑이, 그 깊은 애정이 잘 드러나 있다라는 거죠. 특별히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나 이러한 인물들의 그 관계성을 목도하게 되어집니다. 마치 예수님이라는 공통 분모 아래 서로 지극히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게 된, 그래서 서로도 깊은 애정을 갖게 된, 서로 존경하고 서로 존귀히 여기는 그러한 사이가 되어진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아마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관계들을 기대하게 될 겁니다. 평생의 지기가 있기를, 평생의 동반자가 있기를, 나의 속내를 다 드러내어도 잘 수용해 줄 수 있는, 그리고 나에게 따끔한 일침을 더해 줄 수 있는, 그렇게 애정 안에서, 사랑 안에서 깊은 동역의 관계를 펼쳐갈 인생의 동반자, 인생의 지기를 우리 모두가 원할 거라는 거죠. 특별히 신앙 안에 있는 우리들은 신앙 공동체로서 그러한 분들을 찾게 될 겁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될 수 있고, 신앙 선배와 후배의 관계가 되어질 수도 있고, 즉 하나님 안에서 그러한 끈끈한 관계가 되어지기를 우리는 갈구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에 우리는 연장선으로 1장을 무시할 수가 없죠. 어제 우리가 빌립보서 1장을 살펴보면서 가장 큰 화두로 삼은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왜 하셨는지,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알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요한 말씀으로 무엇을 삼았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 그리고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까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아래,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태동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맞춰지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 원리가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면 성도는 어떠한 삶을 산다 그랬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 그랬어요. 즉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안위가 끊임없다는 의미겠죠. 늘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 우리가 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냥 어쩌다 보니 성도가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치밀하고 섬세한 계획과 실행을 통해 내가 구별되어진 것이구나를 발견하는 순간, 나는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는 때까지 그러한 끊임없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다워진다, 성도로 보존되어진다, 이것을 부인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복음의 사람은 항시 무엇을 달고 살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라는 고백을 달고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신앙의 깊은 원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 무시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반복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같이 보실까요? 2장 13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2장 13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성도 안에 성도와 함께 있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또 어떤 하나님이죠? 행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무언가를 추구하시는 하나님이라고요. 그분이 그러면 어떠한 일들을 하시는 겁니까? 막연한 힘이 아니에요. 막연한 추구가 아니에요. 말씀을 보면 자기의 기쁘신 뜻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속에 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뜻을 친히 행하시는 분이다, 이루시는 분이다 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와 같이 일하실 때에 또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이 소원이라는 것이 무엇이죠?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행하게 되어질 때에 무엇이 작동이 되어집니까? 생각이 작동이 되어집니다. 감정이 작동이 되어집니다. 의지가 작동이 되어집니다. 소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 목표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것을 해야겠다. 내일은 저것을 해야겠다. 왜요? 소원이라는 목표점이 있으니까. 그러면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공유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의 뜻이 유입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케 되어질 때에 우리는 어떠한 의지가 작동이 되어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의지가 작동이 되어져요. 우리의 인물 됨됨이, 우리의 인생사를 잘 생각해 보면 그 과정 속에 성도됨이고 그 과정 속에 보존됨이고 그 과정 속에 성도다워짐이에요. 즉 우리 안에서 실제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 실수 없이 어김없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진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이 장을 풀 때 가장 중요한 요소로 우리는 무엇을 살펴야 됩니까? 하나님 없는 우리의 우정이 아니에요. 하나님 없는 우리의 사제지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는 끈끈한 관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졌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 성취되어진 결과라는 거죠.
이런 얘기입니다. 1절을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1절, 2절, 3절, 4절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결국 두 사람 이상이 모였을 때의 관계성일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이 존재하듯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관계성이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그 관계성 안에서 어떠한 형태가 나타날 수 있죠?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교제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흩어짐도 나타날 수 있죠. 다툼도 나타날 수 있고 진실이 사라진 허영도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성 안에 죄라는 것이 열매를 얼마든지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죄라는 역사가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발동되어질 수 있는데 어떻게 교회가 교회로서 성장할 수 있느냐? 교회가 교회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느냐? 성도가 성도로서 더욱 성도다워질 수 있느냐? 그 대목에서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본 13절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없는 우리의 애씀이 아니다. 하나님 없는 우리의 실천이 아니다. 하나님 없는 우리들만의 리그가 아니다. 하나님이 간섭하고 계신 것이다. 하나님이 그 속에 역사하고 계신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공유하고 같이 되어지죠? 어떻게 우리가 깊은 진실된 교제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관계 속에서 맺혀질 수 있냐고요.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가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친히 맺게 만드시는 거죠. 성령께서 작동하셨기 때문에 우리 죄덩어리들이 만나도 그 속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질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부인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전면에 항상 기대의 근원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이 한 달도 지날 때에 명제를 붙들지 마세요. 아, 이런 삶을 살아야겠다, 저런 삶을 살아야겠다, 명제만 붙들지 마시라고요. 말씀 속에서 발견되어지는 어떠한 특정한 단어, 문장, 그 교훈에 우리가 마음을 딱 붙들고 그래 나는 오늘 이렇게 살아야지 까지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으로 알려주신 하나님, 이 뜻대로 살아가게 만드실 하나님, 계속 그 접점 속에 이 하나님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말씀을 드려요. 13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 하나님의 존재됨이, 그 사역하심이 결국 우리의 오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의 오늘 속에 선을, 의를 만들어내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살펴본 1장 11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니. 하나님 안에서 해석되어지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우리의 삶이 발견되어지니까 그 뜻을 친히 이루시고 그 은혜를 우리에게 친히 부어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이 헤아림이 있어지니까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명제만 붙들지 마시고 그 명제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같이 붙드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섬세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보일 겁니다. 느껴질 거예요. 여겨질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올바로 해석되어져서 표현되어질 거라는 거죠. 이 한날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결과로 우리의 삶이 수납이 되어지고 우리의 고백이 그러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감사로 다시 한번 표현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말씀 앞에 세우시고 혼탁한 세상 속에 혼탁한 우리의 육신이 짝을 이루어 성도다움을 잃어버릴 것을 염려하시고 이제 성도다워짐을 위하여 우리에게 복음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들은 그것을 점검케 되어지고 확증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해석되게 하여 주옵소서. 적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만이 아니라 말씀이 곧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말씀의 풍성함이 우리의 삶의 풍성함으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